안녕하세요. 보베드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S400D 포메틱입니다. 약 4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블랙컬러가 적용되었으며 롱바디 모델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4,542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 전방카메라입니다. 사이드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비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